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아유, 네.
너무 오래간만에 뵙는 것 같아요. 네.
오래간만에 봬요.
네.
음.
그 오늘은요, 선생님, 그 경자년이잖아요, 이천이십 년이.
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경자년의 주인공 어, 쥐띠에 대해서 어, 선생님이 이천이십 년 그 쥐띠에 대해서 보시는 운세는 어떨까 궁금해서 예, 쥐띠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흠. 음. 음. 네. 예, 예, 예. 올해 쥐의 해라고 그래서 쥐띠가 좋을 거다 이러고 이렇게 마음에 다 이렇게 좀 아, 나 이번 올해는 좀 괜찮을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런데, 어, 생각외로 또, 어, 조금 힘들어지는 분들 계시니, 어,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보는 견해로는요. 어, 올해 쥐띠에, 어, 입춘이 두 개가 들어있어 쌍춘년이 있어서 해로 봤을 때, 그러니까는 전체적인 한 해로 봤을 때는, 어, 조금 답답할 수 있는 해입니다. 올해가. 그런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다, 아, 다 나쁘다 이게 아니고요. 조금 오늘 올 한 해가 좀 답답한 해이긴 합니다. 어, 우리가 병자생 스물다섯 살 쥐띠 여러분들 일월 달입니다. 일월 달은 뭔가 조금, 음, 내가 이렇게 뒤로 좀 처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 거예요. 우리 쥐띠 여러분들 일월 달에 스물다섯 살 여러분들, 어, 뭐가 좀 잘 안 된다고 해서 낙심하지 마시고 이월, 삼월이 더 괜찮다고 봐야 되는데요. 어, 일월 달에는 조금, 음, 경거망동을 조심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서른일곱 우리 갑자생 여러분들, 어, 운기는 들었다 하나 이 양반들 올해 서른일곱 살 일월 달에는 운전 조심하셔야 돼. 차. 어, 내가 무슨, 어, 운전을 하든 또 운전 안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운전하든 안 하든 내가 차에 부딪히거나 차가 나한테 와서 부딪히거나 부딪히는 형국이라 그래. 일월 달이. 그래서 내가 일월 달에는 어떻게 조심 또 조심을 해야 된다 소리가 나오고요. 사고수가 있으니 사고수만 조심하면 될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도 계셔요. 근데 사고수뿐이 아니라 일월 달에는 뭐든지 음, 조금 조심조심 하셔야 돼. 일월 달에는 내가 머릿수가 조금 아퍼라, 내가 몸수가 조금 아퍼라, 또 이런 형국이고요. 마흔에도 아홉 살 임자생 우리 여러분들, 하, 마흔아홉에 쥐의 해에, 응? 또 나도 쥐띠야. 응? 근데 한 가지 조금 나쁜 점은 이분, 이 양반들이 올해 아홉 수잖아. 그게 조금 답답해. 해운년으로 봤을 때 이 쥐의 해는 전체적으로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그닥 좋지는 않다 그랬어요. 해운년 자체가 올해는 쌍춘년 입춘이 두 번 드는 해라 그렇게 좋은 해는 아니라고 얘기는 드렸지만 그렇다고 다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마흔아홉 수 여러분들 올해는, 어, 뭔가 일을 벌리시면 안 돼.
내가 뭔가를 한번 시작을 해볼까 이렇게 새로운 마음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내가 뭔가 작년에 했던 거를 지금 올해 하지 말아야 이렇게 정리를 해서 새로운 시작을 하시려고 마음을 먹는 분도 계실 거예요. 올해 임자생 여러분들이 새로운 시작의 운들이 많으세요. 그런데 조심 또 조심하셔야 돼요. 정월 일월 달에는 어째 이 임자생 여러분들이 머릿수 그리고 몸수, 일수가 조금 답답합니다. 육십일 세 경자생 여러분들, 어, 이분들은 이천십팔 년도 어, 마무리를 하는 한 해라고 생각하시면 돼. 육십일 세 경자생. 그렇다고 올해 안 좋나요? 아니, 올해 괜찮습니다. 그래도 쥐띠 여러분들 중에 육십일 세가 그래도 제일, 음, 작년보다는 올해가 점점 괜찮아지는 한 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분들 올해 육십일 세 여러분들, 어, 먼 여행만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다음에 칠십삼 세 무자생. 이 양반들은 올해 칠십삼 세 무자, 무자생 여러분들은 올해는 특히 상갓집, 잔치집. 음, 제가 말씀드리는데 정월달, 음력 정월달, 이월달, 삼월달은 안 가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진짜 조심 또 조심하셔야 되겠고요. 어, 이 양반들 다녀오시면 몸수 일수 많이 안 좋아서 들어 누울 수 있으니 그거 각별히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요 <laughs> 조금 텀을 뒀어요. 한 두 달 정도 유튜브를 쉬었던 것 같아요. 근데 쉬려고 쉰 게 아니라 본의 아니게 개인 사정이 조금 있어서 유튜브도 올리지 못했고 또 여러분들 찾아뵙지도 못했습니다. 어, 그 점 양해 바라시고요. 이제 정월달부터 이천이십 년부터 신나게 제가 아주 매달 매달 모자라는 거일 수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또 아 정말 잘 맞다 이러실 수도 있지만 열심히 힘내서 기도 발언 열심히 해가지고요. 매달 좋은 운세, 어, 또 아주 그냥 여러분들이 들었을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운세, 어, 올려드리겠습니다. 화신당 초록신녀입니다. 감사합니다.